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긍정확언 75일차. 오늘의 생각은 미리미리입니다. 어제 힘들었다는 얘기를 하고 바로 생각한 글귀를 적어보았는데요. 어떻게 해야 하지? 미리미리 해야지. 그렇지 않으니까 더 힘든 거야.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좀 더 앞의 미래를 생각하는 거야. 그러나 지금 일에 너무 급급하여 미리고 뭐고 자꾸 힘들다고 핑계대는 거야. 빨리빨리가 아니라 미리미리 해보자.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지치는 거야. 그래, 좀 빼보자. 맛있는 음식도 자꾸 빼고 빼야 맛있다. 이런 생각으로 하루를 생각하다 보니 내 귀에 들어오는 말. 건강한 사람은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. 그러나 아픈 사람은 한 가지만 생각한다. 그러니 우리도 무엇을 빼야 하는지 잘 생각해보고 오늘을 또 준비하는 하루가 됩시다. 여러분 같이 화이팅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 주말!